오늘의 외출일기는 리뷰 하나에 이끌려 떠나는 경기도 데이트. 가끔 힐링하러 즐겁게 데이트 나갔는데 오히려 인파에 기도 빨리고 피곤함이 쌓이는 경우 있어요.
가끔 네.
저는 대문자 I라 자주 그래요.
있으신가요? 그래요.
그래서 숨은 맛집, 조용한 카페, 좀 유명하지 않은 곳들을 찾아다니게 되더라고요. 오늘은 용인의 조용한 미술관에 왔는데 입장권에 이렇게 커피와 맛있는 디저트가 포함되어 있어요.
더라고요. 네. 이날
짧은 원데이 클래스가 있어서 신청했는데 선생님께서 간단한 미술 도구를 제공해주시면 그냥 원하는 거 그리는 거예요.
선생님께 참고로
저는 유치원생의 미술 실력을 갖고 있습니다. 처음엔 그림 그리는 거 자체가 부담이 돼서 이거 힐링 맞나?
처음입니다.
했는데 노래 들으면서 계속 붓칠하다 보니 머릿속이 조금은 단순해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미술관을 둘러보는데 여기 있는 이 표현이 맞더라고요.
했는데 비워지더라고요. 네.
여기 있는 모든 것이 쉼을 줍니다.
여고요.
1층 멋진 아카이브를 둘러보고 2층으로 가려는데 웬 방이 있더라고요.
놀라고요.
놀랍게도 엘리베이터였어요. 요즘엔 똑똑한 사람보단 이렇게 창의적인 사람이 부럽더라고요. 미디어 아트 전시관이었는데 사람은 없고 의자는 많고 정말 편하게 시원하게 쉬다가 나왔어요.
사람 고 여러분은
여름휴가 잘 보내고 계신가요?